자체입니다. 오늘은 냥꼬 대전쟁을 해볼 건데요. 극난도 깨보겠습니다. 자, 자, 일단 극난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볼게요. 자, 어, 뭐예요? 아무? 아, 메탈 대가리군. 위험한데? 이게 피가 얼마 된지 전 모릅니다. 어? 네? 이렇게 운이 좋다고? 크리터즈도 한 다섯 번 터져야 잡히고, 그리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냥 이런데요? 씨. 아, 이 스테이지 아무튼 쉬운 스테이지였습니다. 극난도 그래도 클리어! 홈런왕 사시하는 극난도를 깰 수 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